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부동산 공시법을 담당하는 목희수입니다. 자, 1일 합격 노트 3주차 함께 풀어보도록 하죠. 자, 1번을 보겠습니다. 1번에 보니까 등기관이 등기를 마친 경우 그 등기는 접수한 때부터 효력이 발생한다. 5죠, 그죠? 5. 자, 여러분들 이거를 풀 때 이렇게 보세요. 등기관이 등기를 마친 경우에는 접수한 때부터 효력이 발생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접수한 때라는 말은 전산정보 처리 조직에 저장된 때 접수된 거예요. 그러면 1번하고 3번은 같은 말입니다. 등기관이 등기를 마친 경우에는 접수한 때부터 효력이 발생한다. 5. 3번에 등기관이 등기를 마친 경우에는 전산정보 처리 조직에 저장된 때부터 효력이 발생한다. 5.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자, 2번을 볼게요. 2번에 폐쇄한 등기 기록에 대해서는 등기사항의 열람은 가능하지만 발급은 청구할 수 없다. X죠. 그죠? 청구할 수 있답니다. 그럼 여러분들 우리가 등기사항의 열람 발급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죠. 하나는 등기 기록을 묻는지, 등기 기록의 부속 서류를 묻는지입니다. 등기 기록은 누구나 열람 발급이 돼요. 누구나 열람 발급이 되기 때문에 대리인이 할 때도 위임장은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등기 기록의 부속 서류는 이해관계 있는 부분에 한해서 열람만 되는 거예요. 발급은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폐쇄 등기 기록이죠. 여러분들 폐쇄 등기부도 등기부입니다. 그러니까 등기 기록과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폐쇄 등기 기록도 누구나 열람 발급이 됩니다. 여기서 하나 조심해야 될 거는 폐쇄 등기부는 누구나 열람 발급이 되지만 전부 증명서는 발급이 되지만 일부 증명서는 발급되지 않죠. 그죠? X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3번에 등기를 신청할 때 제공한 신청정보와 첨부 정보는 영구 보존한다. X죠. 그죠? 5년 보존이죠. 그죠? 우리는 등기소에는 각종의 장부를 보존을 할 때 1년 보존, 5년 보존, 10년 보존, 영구 보존 이렇게 나누죠. 이때 두 개만 딱 암기를 하세요. 하나는 등기부고 하나는 신청서입니다. 요 신청서가 전산화에서는 신청정보라고 부르는 거죠. 그러면 등기부는 영원히 보존하는 겁니다. 근데 신청정보, 첨부정보, 취하정보 이거는 5년이에요. 그러면 등기부와 신청정보를 키로 잡고 공부하시면 됩니다. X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민법상 조합을 채무자로 표시하여 조합재산의 건전권 설정 등기를 할 수 있다. X죠. 그죠? 없다죠. 없다. 여러분들 우리가 이 등기 신청의 적격이라는 말은 등기부상의 이름이 올라갈 수 있는 자입니다. 등기부상의 이름이 올라갈 수 있는 자는 요 세 명밖에 없어요. 세 명. 그게 자연인입니다. 법인입니다. 법인 아닌 사단, 재단이죠. 그러면 출제위원이 시험 문제를 낼 때는 O는 시험에 내지 않습니다. X를 시험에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등기 신청의 부적격자, 태아는 어머니 뱃속에 있죠. 자연인이 아닙니다. X입니다. 학교는 하나의 시설물이죠. 그죠? 그러니까 학교 명의로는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데, 국립학교는 국가 명의로 등기를 하죠. 공립학교는 지방자치단체 명의로 등기를 하고 사립학교는 재단 이름으로 하죠. 학교 명의로는 안 돼요. 그죠? 그 다음에 이 민법상 조합은 일종의 계약의 종류이죠. 그죠? 동업이죠. 그죠? 동업. 그래서 우리 법에서는 민법상 조합은 단체의 성격보다는 개인의 성격이 강하기 때문에 조합 이름으로는 안 해줘요. 그럼 어떻게 하는데, 조합원 전원 명의로 합니다. 그럼 동업자가 10명이라면 10명 공동명의로 등기를 해요. 공동명의니까 공유 아니면 합유겠죠. 이때는 합유로 등기한다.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읍면동리는 그냥 가볍게, 읍면동리는 지방자치단체가 아닙니다. 지방자치단체가 아닌 경우에는 등기할 수 없죠. 이 네 개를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X였어요. 그죠? 자, 그 다음에 5번에 승소한 등기 권리자가 단독으로 신청하는 경우에 등기필 정보를 제공해야 된다. X죠. 그죠? X. 여러분들 등기필 정보는 공동신청일 때 의무자가 제공을 합니다. 이 말을 달리 말하면 의무자가 제공을 해요. 의무자가 제공한다는 소리는 공동신청입니다. 단독신청에는 의무자가 없어요. 그러나 예외 하나 있죠. 그게 판결서를 가지고 등기를 할 때 승소한 등기 의무자와 승소한 등기 권리자죠. 승소한 등기 의무자는 의무자이기 때문에 등기필 정보를 제공하는 거예요. 그러나 승소한 등기 권리자는 권리자가 제공하는 게 아니고 의무자가 제공합니다. 권리자는 X가 됩니다. 그렇게 기억해 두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 합격 노트 풀이를 함께 했습니다. 감사합니다.